안녕하세요. 예야와 소은이의 티비에 나오는 소은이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스티커 관찰을 해볼 건데요. 여기 있는 게 다 스티커예요. 일단 몇 개 있는지 한번 세볼게요. 자자자자. 일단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넷, 다섯, 여섯, 그 다음에 일곱, 여덟, 아홉, 이거까지 합해서 아홉. 어, 이건 쪽지네. 지금 여덟 개예요, 여덟 개. 그 다음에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넷, 열다섯, 여기 있다. 또, 또 어딨냐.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점 칠십, 칠십 개다, 칠십 개예요. 칠십 개인데 이게, 이게 원래 제가 엄청 많았는데 이게 사촌 언니가 다 선물해 준 거예요. 이게 다 합해서 칠십 개인데 여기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티커는 이 스티커, 잠깐만요. 이 스티커랑 그리고, 그리고 이렇게 네 개가 제일 아끼는 스티커예요. 그리고 저쪽에 여기 제 방에 보면은 여기에 또 이렇게 스티커를 많이 붙였어요. 이렇게. 자, 자, 그리고 이렇게 칠십 개의 스티커가 있는데 이게 제가 엄청 열심히 모은 거예요. 이게 원래 친구가 선물해줬기도 한데 제가 친구들 좀 줘가지고 원래는 칠십이 개였는데 두 개를 줘가지고 칠십 개가 됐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짧게 뭐냐 짧게 스티커 관찰을 해봤는데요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